자, 윌버 스미스라는 사람은요, 남아프리카의 소설가였습니다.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in 뭐뭐을 전문으로 하다. 역사 소설을 전문하고 있습니다. 픽션이라는 것은 허구입니다. 소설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넌픽션입니다. 여기 who is, 그죠? 생략된 겁니다. 여기 네, who ing 나왔으니까 who specializes in, 그죠? 그렇게 써 who is가 생략된 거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요 원했습니다. To부정사 하는 걸 원했다는 얘기죠. 저널리스트가 되고 싶었어요. 언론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언론인. 그죠? 분사구문 되겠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쓰는, 아, 요 컴마니까 요거를 그냥 관계사로 봐도 되겠다. 분사구로 봐도 되고 둘 다 상관없는 것 같은데 어쨌건 뭐 ing는 이제 능동의 뜻이죠. 쓰는 거죠. 쓰는. 사회적인 상황에 대해서 쓰는 언론인이 되고자 했다는 얘기죠. 어디의 상황이죠? 남아프리카에 있는 상황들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런데 말이죠. 아버지께서는요 절대로 하지 않았어요. 지지하지 않았어요. of 이하에 대해서 그의 글쓰기에 대해서 지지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지지하는 형용사죠. 그리고 강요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한테 뭐라고? 진짜 직업을 얻으라고 또는 현실적인 이런 뜻도 됩니다. Force 목적어 to 구문이죠. To 주의하시고요. force 목적어 to가 되겠습니다. Was forced. 그죠? 시제일치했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공부했다는 얘기죠. Further, 더 심도 있게 공부했다. 이 부사입니다. 더 심도 있게 공부했다. 그리고 되었어 얘기죠. 공부를 많이 했어. 그래서 tax account, 세금에 관련된 accountant. 이게 ANT 들어가면 사람입니다. 그래서 회계사입니다. 세금 회계사가 되었다. 그런데 말이죠. 그는 결국에는 말이죠. turn back to, turn to, 어디로 가다, back, 다시 이런 얘기죠. 다시. 어디로? 다시 돌아갔다. 그의 사랑으로 돌아갔다. 무엇에 대한 사랑? 글쓰기에 대한 사랑으로 돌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써볼까? 그래서 썼습니다. 그의 첫 번째 소설을 썼습니다. 자, 컴마 나왔습니다. 거의 이거 저기 뭐 동격이죠. 소설인데 제목이 이거래. 소설 썼고 그리고 받게 되었어요. 뭘 받았어요? 20번의 rejection, 명사죠. 거절입니다. 거절. 언제까지? 1962년까지 거절을 20번이나 당했습니다.
1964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스미스는 발간하게 된 거죠. 또 다른 소설을 발간했어요. 소설 제목은 이거야. When the Lion Feeds. 그리고 말이죠. It went on to be successful. 그것은 successful 했다는 얘기죠. Go on to, 계속하다 뭐 이런 얘기죠. 계속. 계속 성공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팔렸어 되겠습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 팔리게 된 겁니다. 분사구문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유명한 배우가, 한 유명한 배우가 있었어. 그리고 영화 제작자가 있었어. 그 사람들이 사게 됐어. 영화 그 뭐야, 그 권리죠. 영화의 판권이라고 합니다. Right에 S가 들어가서 이제 권리란 뜻으로 쓰였지. 영화 판권을 사게 된 거죠. 무엇에 해당하는 영화 판권이냐면은 요거에 대해 해당하는, for 뭐뭇에 해당하는 거지. 이것에 해당하는 영화 판권 사게 된 겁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영화가 나온 건 없었어. 그죠? 결과로서 나온 영화가 없었어. 자, 그 다음에 2021년이었습니다. 그가 죽는 무렵 되겠습니다. 그죠? By the time of his death, 2021 되겠습니다. 2002년에 그가 죽었는데 그때까지 이런 얘기죠. 그는 발간하게 된 거죠. 49권의 소설을 발간했고 팔게 되었어. 1억 4천만 권 이상을 팔게 되었다. 전 세계적으로 얘기죠. 이상이라는 얘기죠. 이거 부를 이제 뭐 한부 두발 때가 부가 되겠습니다. 수고. 아, 잠깐만요. 요거 주의하십시오. 과거 완료. 요거 과거 완료 주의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